음, 지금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항상 존재만으로 힘이 되는 가족들, 친구이자 가족이자 이제는 제 분신 같은 영원히 함께하고픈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멤버들, 그리고 우리 모아분들인데요. 이 세 가지가 없는 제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이제는 너무나 큰 존재가 되어버려서 영원이라는 걸 자꾸 꿈꾸게 되는 것 같아요. 제 곁에 있어주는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더욱 제자리에서 안주하지 않고 성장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노력을 해도 안 될 때가 있어 정말 힘들 땐 그때마다 저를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힘을 나눠주는 멤버들이 너무 고맙고, 마주할 수 없는 환경에서도 계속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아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모아분들을 못 만나는 시간이 끊임없는 제자리 걸음만 같아서 무서울 때도 있었는데, 막상 모아분들은 만나지 못한데도 변함없이 응원해주셔서 지치, 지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주하지 못한 힘든 시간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에게 있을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라 믿고요. 그때까지 우린 어디서든 함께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부족한 저를 아껴주셔서 고마워요. 전 정말 무대에서 하는 모든 것이 소중하고 너무 좋아요. 모아 여러분, 제가 사랑하는 무대에서 꼭 콘서트에서 만나요.